네, 안녕하십니까. 선인자동차 포드링컨 강서전시장 황서형 과장입니다. 오늘도 즉시 출고가 가능한 차량을 안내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오늘 제가 안내드릴 차량은 바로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삼 에프에이치브이 차량인데요. 현재 저희 전시장에는 하이브리드 차량의 전시차나 시승차가 없기 때문에 외관이 동일한 이 점 삼 리미티드 모델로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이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현재 바로 출고 가능한 에프에이치브이 차량 재고가 있습니다. 차량 컬러는 화이트 외장의 블랙 시트, 그리고 화이트 외장의 sandstone 베이지 시트, 그리고 실버 외장의 sandstone 시트, 이렇게 세 가지 트림 한 대씩 남아 있어서 바로 구매가 가능하시고요. 익스플로러 에프에이치브이 차량 차량가는 육천구백이십만 원입니다. 이십이 년식 기준 육천구백이십만 원이고요. 그러나 제가 앞서 올렸던 이 점 삼 리미티드 그리고 삼 점 영 플래티넘 구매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이십이 년식 그리고 이십삼 년식은 금액 차이만 나고 외부의 옵션이나 사양이 달라지는 게 없기 때문에 이십이 년식을 구매하시라고 제가 추천드렸었는데요. 이십삼 년식 에프에이치브이 차량 가격은 팔천칠십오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습니다. 현재 이십이 년식 대비 천만 원 이상 인상이 되었기 때문에 그동안 오랜 기간 대기해서 출고 받으셨던 하이브리드 차량 기다리시지 않고 이번 기회에 출고 받으시는 것도 큰 메리트라고 생-, 생각이 듭니다. 네, 이번 달 포드 익스플로러 삼 점 삼 에프에이치브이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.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에프에이치브이 차량은 이 점 삼이나 삼 점 영 플래티넘처럼 프로모션 할인 그리고 평생 엔진오일 프로모션이 적용이 되지는 않습니다. 그래서 프로모션은 없지만 제가 지원해 드릴 수 있는 최대한 좋은 조건으로 진행을 도와드릴 테니까요. 뭐 익스플로러 하이브리드 관련해서 더욱더 궁금한 부분이 있으신 고객님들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상담 연락 주시면 고객님께 더욱 적합한 구매 방법 제가 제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